안녕하세요. 가상화 기술, 이제는 꽤 익숙하시죠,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컨테이너 기술, 그중에서도 대표 주자죠. 바로 도커에 대해 좀 더 깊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시잖아요? 내 피씨에선 잘 됐는데. 이 문제, 개별 환경이랑 실제 운영 환경이랑 달라서 고생했던 경험들. 도커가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받은 자료들 보면서 도커가 뭔지, 브이엠과는 또 어떻게 다른지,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명확하게 짚어보죠.
네. 특히 가상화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어, 컨테이너가 오에스를 다루는 방식이 브이엠과는 좀 다르다는 점이 흥미로우실 거예요. 이게 단순히 기술적인 걸 넘어서 어떻게 애플리케이션 배포에 거의 표준처럼 자리 잡게 됐는지 그 배경이랑 핵심 요소를 중심으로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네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도커라는 게 음, 애플리케이션이랑 실행에 필요한 모든 것들 있잖아요. 코드, 라이브러리, 뭐 설정 파일 같은 것들. 이걸 컨테이너라는 표준화된 단위로 딱 묶는 거죠.
네, 맞아요. 패키지로 만들어서.
그래서 어떤 환경이든 진짜 어디서든 똑같이 실행되도록 보장한다. 이게 핵심인 오픈소스 플랫폼. 자료 보니까 이게 환경 차이 문제를 푸는 열쇠가 된 것 같더라고요.
정확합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그 격리 방식의 차이인데요. 기존 가상 머신 브이엠은 잘 아시겠지만 각 머신마다 하이퍼바이저 위에다가 게스트 오에스를 통째로 설치했잖아요.
네, 오에스를 하나씩 다 올렸죠. 무겁고 느리고.
그쵸. 근데 도커 컨테이너는 그게 아니라 호스트 시스템의 오에스 커널을 공유해요. 각 컨테이너는 앱 실행에 진짜 필요한 라이브러리랑 파일만 딱 격리해서 가지는 거고요.
아, 커널을 공유한다.
네, 그러니까 브이엠보다 훨씬 가볍죠. 시작하는 속도도 뭐 부팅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냥 프로세스 시작 속도니까 엄청 빠르고요. 자원 효율성도 좋고 이게 브이엠과의 근본적인 차이점입니다.
그렇군요. 브이엠은 각자 집 오에스를 짓는 느낌이라면 컨테이너는 한 건물 호스트 OS 안에서 각자 방, 격리 공간만 쓰는 거네요. 근데요, 커널을 공유하면 브이엠처럼 완전히 격리되는 거에 비해서 보안 쪽으로는 좀 신경 쓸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어, 그거 정말 좋은 질문이세요. 확실히 격리 수준만 딱 놓고 보면 브이엠이 더 높다고 할 수 있죠. 커널을 공유한다는 건 잠재적인 공격 지점도 공유될 수 있다는 뜻이니까요.
네, 그럴 수 있겠네요.
그래서 컨테이너 보안은 중요해요. 리눅스 커널 자체의 격리 기술, 뭐 namespace나 cgroups 같은 거랑 또 별도로 이미지 스캔하고 정책 관리하고 이런 걸로 계속 강화하고 있습니다. 뭐랄까 완벽한 격리냐 아니면 효율성과 속도냐 이 사이에서 좀 trade-off가 있는 셈이죠.
아하, 이해됐습니다. 자, 그럼 도커 시스템을 실제로 돌아가게 하는 그 핵심 요소들, 그것들도 좀 짚어주시죠. 자료에 보니까 클라이언트 서버 구조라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사용자가 도커 클라이언트, 어, 보통 이제 씨엘아이, 명령줄 인터페이스죠. 이걸로 명령을 딱 내리면요. 그 명령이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돌고 있는 도커 엔진, 즉 데몬에게 전달돼요. 얘가 실제 작업을 하는 거죠. 컨테이너 만들고 관리하고.
클라이언트가 명령하고 엔진이 실행하고.
네. 근데 컨테이너를 만들려면 일종의 설계도나 템플릿 같은 게 필요하잖아요.
그렇죠. 뭘 만들지 알아야 하니까.
그게 바로 도커 이미지입니다. 읽기 전용 상태고요. 앱 실행에 필요한 모든 걸 담고 있는 거죠. 코드, 런타임, 라이브러리, 환경 변수, 설정 파일까지 전부요.
이미지가 설계도군요.
네, 그리고 이 이미지는 도커 파일이라는 텍스트 파일에 적힌 명령어들, 그걸 순서대로 따라가면서 만들어져요. 마치 요리 레시피를 보고 밀키트를 만드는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오, 비유가 좋은데요. 레시피로 밀키트.
네, 그리고 이 이미지들은 도커 레지스트리라는 곳에 저장하고 공유할 수 있어요. 제일 유명한 게 도커 허브고요. 여기서 이미지를 받아올 수도 있고 내가 만든 걸 올릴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이미지를 기반으로 실제로 딱 실행시킨 격리된 환경, 이게 바로 도커 컨테이너입니다. 이미지는 변하지 않지만 컨테이너는 실행되면서 상태를 가질 수 있죠.
아하. 도커 파일, 그러니까 레시피로 이미지, 밀키트를 만들고 그걸 실행해서 컨테이너, 실제 요리를 하는 거군요. 이 흐름이네요. 명확해졌어요.
그럼 이렇게 편리한 도커 컨테이너, 실제로 현업에서는 어디에 많이 쓰이나요?
오, 정말 다양하게 쓰이죠. 우선 요즘 많이 하는 마이크로서비스 아키텍처. 기능을 잘게 쪼개서 서비스 단위로 개발하고 배포하는 방식이잖아요.
네네, 엠에스에이요?
여기 아주 적합해요. 각 서비스를 컨테이너로 딱 만들어서 독립적으로 관리하고 또 필요에 따라 확장하기가 너무 편하거든요.
아, 서비스별로 컨테이너를 띄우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개발 환경, 테스트 환경, 운영 환경 이걸 완전히 똑같이 유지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지속적 통합 배포, CI/CD 파이프라인 구축에 거의 혁신을 가져왔다고 봐도 돼요.
환경 일치 문제가 해결되니까요.
네, 단순히 환경만 맞추는 게 아니라 테스트할 때마다 브이엠과는 비교도 안 되게 빠른 속도로 깨끗한 환경을 만들었다가 없앨 수 있으니까 개발 생산성이 엄청 올라갔죠.
와, 그건 정말 크겠네요.
그리고 클라우드 환경에서는 빼놓을 수가 없죠. 쿠버네티스 같은 컨테이너 orchestration 도구랑 같이 쓰면서 대규모 애플리케이션을 관리하는 핵심 기술로 완전히 자리 잡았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지만 있으면 어디서든 실행되니까 이식성, 이것도 정말 강력한 장점이죠.
마이크로서비스, CI/CD 속도 향상, 클라우드 표준 기술, 이식성까지. 이야, 정말 현대 개발, 운영 환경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됐네요. 앞으로는 또 어떻게 발전할 거라고 보시나요?
음, 클라우드 네이티브 환경이 점점 더 중요해지면서 도커랑 컨테이너 기술의 역할은 더 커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특히 여러 클라우드를 같이 쓰거나 멀티 클라우드, 회사 내부 시스템이랑 클라우드를 섞어 쓰는 하이브리드 환경에서 일관성 있는 배포와 운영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인프라로 계속 발전할 거고요. 단순히 컨테이너를 실행하는 걸 넘어서서 뭐 서비스 메쉬나 serverless computing, 보안 강화 같은 orchestration이나 주변 생태계 기술하고 더 긴밀하게 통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오늘 도커에 대해서 정말 깊게 알아봤습니다. 정리해보면 개발 환경과 운영 환경 간의 그 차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등장한 컨테이너 기술의 대표주자. 호스트 OS 커널을 공유해서 브이엠보다 훨씬 가볍고 빠르다는 게 핵심 특징이었고요.
네, 맞습니다.
도커 파일, 이미지, 컨테이너, 엔진, 레지스트리 같은 구성 요소들을 통해서 애플리케이션 배포를 표준화하고 효율화한다. 그리고 마이크로서비스, CI/CD, 클라우드 환경 전반에서 아주 필수적인 기술로 사용되고 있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네, 오늘 나눈 이야기 외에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처럼 기존의 브이엠 중심으로 인프라를 운영해 오신 경험이 많은 분들에게 이제 컨테이너와 orchestration이 점점 표준이 되어가는 이 시대는 어떤 새로운 기술이나 또 운영 방식에 대한 이해를 요구할까요? 예를 들면 뭐 기존의 상태를 유지하는 stateful 방식과는 좀 다른 상태를 저장하지 않은 stateless 애플리케이션 설계 원칙의 중요성 라든지 아니면 컨테이너 네트워킹이나 보안 모델에 대한 좀 더 깊은 이해 같은 것들이 필요해지겠죠. 이런 변화에 어떻게 대비하고 또 적응해 나갈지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